스승님 구합니다. 진짜 따끔하게 하얀 도화지 같은 사람이야. 모든 거 받아들일 준비 돼 있으니까 스승님 구할게요. 디코로 와서 알려주실 분.
5번 하고 4번 하고.
3번으로 만화 채우는 거죠, 선생님? 저 이거 알아요.
네, 이러고 도관을 묻혀주고 2번 눌러주세요.
도관을 묻힌다는 게 뭔 말이죠?
아, 이거 좀 다시 해볼까요?
진짜 선생님 근데 26,000으로 3만원 따고 다니시는 거 맞죠?
네, 제가 그 방금 한 거 다시 보여드릴까요?
혹시 죄송한데 디코 라이브 방송으로 한번 선생님 하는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11stack? 12 5 13 14 15. 나 여기서 이명대 궁극기? 17! 예? 선생님? 네? 선생님! 같이 맞다 죽습니다. 안돼 선생님! 야, 근데 확실히 stack 쌓는 건 야무져. 21stack까지 깼다. 21stack. 선생님! 선생님 데카 뺏을 거면 누워 계세요. stack 쌓는 거 배운 다음에 실전 한번 가봐도 될까요, 선생님? 전격 접자고요?